자, 이천이십육 년 우리 첫 번째 주일 어, 첫 설교는 어, 제목이 야곱의 중생, 인생에 해가 뜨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야곱은 도대체 뭐가 잘못되었기에 얍복강에서 인생의 가장 어두운 밤을 보내야만 했을까요? 사실 얍복강에 서 있는 야곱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정점에 있을 때였습니다. 개나리 보찜 하나 쥐고 집을 떠난 야곱이 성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많은 가족이 생겼고 그를 따르는 많은 종들을 거느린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수없이 많은 가축들을 가지고 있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그 누구보다 행복한 순간에, 그 행복해야 될 그 순간에 야곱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야곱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 야곱 같은 사람을 찾아보기가 드뭅니다. 이런 사람이 잘 없죠. 야곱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형 에서가 가볍게 여긴 장자권을 목숨처럼 귀하게 여겼던 믿음의 사람. 비록 형의 배고픔을 이용해서 헐값에 그 장자권을 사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복을 가로채기는 했지만 성경은 오히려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에서를 망령된 자라고 꾸짖고 있으니 야곱의 손을 들어주는 듯합니다. 그렇게 야곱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성실한 사람이었죠. 이십 년 동안 한 푼도 받지 않고 사랑하는 아내를 얻기 위해서 십사 년, 그리고 그 삼촌의 집에서 무임금으로 육 년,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한 푼도 받지 않고 일을 했지만 그는 지독하게 성실한 사람, 성실한 삶을 살아서 그 못된 외삼촌을 큰 부자로 만들어준 사람 아니었습니까?
야곱은 믿음을 핑계로, 은혜를 핑계로 적당히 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실력자였습니다. 삼촌하고 이제 내가 음, 삼촌한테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일을 했는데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 딸린 식솔들이 있는데 그럴 수 없다. 나에게 정당한 임금을 달라라고 삼촌하고 계약하면서 보통 자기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서를 쓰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 야곱은요, 자기가 먼저 삼촌에게 불리한 조건을 먼저 제시합니다. 그러, 그렇게 하고도 실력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삼촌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진짜 실력자죠. 야곱은 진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때 형 에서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자기가 피땀 흘려 번 돈 아닙니까? 그 재물을 아낌없이 예물로 보낼 만큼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그 잘못을 책임지고 그리고 형과의 관계를 정말 진심으로 회복하고 싶어하는 그런 진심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 이만한 사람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정말 본받고 싶은 그런 사람으로 보이는데, 그런 이 야곱에게 도대체 뭐가 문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인생에서 지금 야곱은 가장 어두운 밤을 맞이해야만 했던 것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놀랍게도 지금 이 얍복강의 이 지점까지의 야곱은 아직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아직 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성경에서 중생을 강을 건너는 것으로 묘사하고는 합니다. 히브리 사람, 히브리, 히브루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강을 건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할 때 유브라데스 강을 건너왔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은 그 아브라함을 히브루라고 부른 거예요. 강을 건넌 사람이라고 부른 것에 유래해서 히브리 사람 이렇게 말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강을 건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광야로 나갈 때 홍해를 건넜고, 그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넙니다. 자, 지금 야곱은 얍복강을 건너야 하는데 그 강을 건너지 못하죠. 왜 못 건넙니까? 그 강 너머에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건 에서, 그 에서가 용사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죽이러 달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 강 너머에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건 죽음의 칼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훌륭한 신앙인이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육신의 야곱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야곱의 신앙이 아니라 야곱은 종교적인 사람이었던 거죠. 훌륭한 신앙의 모습, 훌륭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은 맞지만 그것이 신앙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야곱은 신앙의 사람이라고 하기보다는 종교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자기가 생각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 힘과 내 열심과 내 수고를 다해서 하나님이 요구하는 수준에 도달하는 것이 믿음이다. 이게 야곱이 생각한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장자권은 본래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권리거든요. 근데 야곱은 그 장자권을 그렇게 이해한 게 아니라 내가 반드시 쟁취해야 된, 내가 반드시 얻어내고 내가 반드시 지켜내야 할 어떤 성공의 아이템 같은 거였습니다. 그게 야곱이 생각한 장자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훌륭한 신앙처럼 보이지만 그의 내면은 그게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종교에 불과하기 때문에 늘 어둠인 거예요. 왜냐하면 내 힘으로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이겨내야 되니까 늘 불안한 거죠. 내가 얻어내야 되니까 밤잠을 설치는 거예요. 야곱이 거부가 되고 예물도 준비했지만 그가 얍복강에 홀로 남아있을 때 그는 죽음의 공포에 그래서 떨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중생하지 못한 자의 종교적 한계입니다. 열심히 살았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그의 인생엔 해가 뜨지 않은 상태, 그게 야곱의 어둠이었습니다.
자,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사건이 얍복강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그대로 주지 않으셨죠. 얍복강가로 찾아오셔서 야곱과 밤새 씨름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보세요. 야곱은 여기서조차도 자기 힘으로 하나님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에게는 신앙조차도 씨름이었던 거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려고 했던 그 야곱의 모습은 끝까지 자기 고집, 자기 생각, 자기 자아를 버리지 못하고 꺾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실 수밖에 없는 인간의 힘의 근원을 하나님은 부러뜨려 버렸습니다. 이제 허벅지 관절이 부러진 야곱은 스스로 혼자 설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때 야곱은 이긴 거예요. 힘으로 이긴 게 아니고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가지 않겠네. 이제까지 야곱은요, 자기가 축복을 얻어내고 쟁취하고 만들어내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야곱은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께 매달리며 자기 항복을 드디어 고백하는 그 항복을 통하여 야곱은 비로소 승리자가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묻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저는 야곱, 속이는 자, 내 힘으로 살던 야곱입니다. 아니다. 이제 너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자, 하나님이 지배하는 자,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 이스라엘이다 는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게 야곱의 중생입니다. 옛사람 야곱은 부러지고 새 사람 이스라엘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중생 위에 뒤에 야곱이 무엇이 달라졌는가? 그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는가? 첫 번째, 의지할 대상이 생겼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요, 의지할 곳이 없어요. 의지할 사람이 없어요. 야곱이 누구를 의지했습니까? 야곱이 두 아내를 의지했나요? 야곱이 그 열두 아들들을 여러분 의지했습니까? 야곱이 여러분 자기를 받아주고 자기를 거두어주고 자기에게 직장을 주고 자기에게 집을 주고 먹을 걸 주고 자기에게 두 딸을 준 그 삼촌을 여러분 야곱이 의지했습니까? 야곱은요, 어디 하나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야곱은 어느 사람, 어느, 누구에게라도 자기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자기의 약함을 드러내며 자기의 인생의 짐을 내려놓을 것이 야곱은 한 군데도 없었어요. 야곱은 그냥 치열하게 살아야만 했던 거예요. 왜? 내가 약하면 안 되거든요. 내가 약하면. 내가 약하면 안 되니까. 아내가 있으니까, 자식들이 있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더, 더 자기가 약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냥 오로지 이를 악물고 힘들어도 오로지 다 자기가 감당해야 될, 다 자기의 몫이었던 거죠. 그럼 어디 하나 내려놓고, 어디 하나 의지할 데 없고, 어디 하나 테러, 털어놓을 곳이 없었던. 그런데 의지할 대상이 생겼어요. 이제는 자기의 속마음 다 털어놓을 대상도 생겼고, 이제는 심지어 그분 앞에서 마음 놓고 울 수도 있는 그런 의지할 대상이 생긴 거예요. 짐을 내려놓을 뿐만 아니라 짐을 다 떠맡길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생겼습니다. 야곱은 중생한 이후에 의지할 대상이 생겼습니다. 야곱은 거듭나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에 해가 떴습니다. 그의 인생이 밝아졌어요. 환합니다. 보입니다. 뭐가 보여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갈 길이 보여요. 예. 방향이 보이는 거예요. 과거에는 캄캄하게만 했어요. 도무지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더듬더듬 살아온 거예요. 더듬더듬 더듬으면서 그렇게 살아봤어요. 그런데 이제는 저 멀리 자기가 가야 할 곳, 자기가 가야 할 방향이 비로소 환하게 보입니다. 그렇게 어둠 속에서 더듬더듬 거리다가 그렇게 캄캄한 암흑 속에서 그의 인생이 끝날 텐데, 이제 야곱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조차도 석양 노을에 물든 아름다운 인생의 황혼을 보낼 수 있게 된 마지막까지 그의 인생에 비로소 해가 떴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세 번째, 야곱은 복을 좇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복이 따라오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복을 쫓아가는 사람이었어요. 복을 잡으려고.
브니엘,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다라는 뜻의 이름인데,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신명기에 하나님의 얼굴을 내게로 비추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거는요, 하나님을 복으로 소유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만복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복 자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았다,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요, 야곱이 그 복 자체를 소유해 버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복된 사람이라는 거죠. 지금까지는요, 야곱이 자기가 얼마나 성공했는지, 자기가 얼마나 복을 받았는지요, 설명을 해야 돼요, 설명. 근데 이제는요, 그걸 굳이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증명할 필요, 이제 설명이 필요가 없는 인생이 된 거죠. 명문대 가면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느 학교 다녀? 어디 다녀요? 그러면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대학을 가면 설명을 해야 돼. 내가 왜 그 학교를 선택했는지, <laughs> 내가 왜 그 학교를 갔는지 설명을 해야 돼. 여러분, 재벌 기업 가면 어디 가? 나 S그룹 다녀요. 그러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다 그냥 아, 고개 끄덕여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조그만 기업 가면 설명을 해야 돼. 설명을. 내가 왜 이 기업이 갔는지, 이 기업이 <laughs> 얼마나 좋은지, 이 기업이 얼마나 유망한지 자꾸 설명을 해야 돼. 어, 여러분, 이제 야곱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어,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지 사람들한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 인생 자체가 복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설명할 필요가 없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야곱입니까? 여러분은 이스라엘입니까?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어요. 또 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왜 내 인생에는 여전히 불안이 가득하고 어둠의 그림자가 떠나지 않는 걸까? 거듭나야 됩니다. 믿음의 열정도, 치열한 성실함도, 당당한 실력도, 진심을 다하는 삶도 어둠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찾아오셔서 우리도 야곱처럼 거듭나게, 거듭나게 우리를 바꿔 주셔야만 합니다. 그때 오늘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인생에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이 비추시는 찬란한 브니엘의 아침 해가 떠오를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 모두 거듭난 존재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야곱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잠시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야곱처럼 내가 원하는 것 얻기 위해 밤낮 없이 수고하며 내 성실함과 내 지혜를 복의 근원으로 삼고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남들보다 앞서가고 세상의 복을 손에 쥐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에서를 마주하는 야곱처럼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 이 한 해 우리에게도 얍복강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힘과 자아가 꺾어지는 아픔이 있을지라도 이제는 내 다리가 아닌 십자가라는 지팡이를 의지하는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야곱으로 살았던 어둠의 시간들을 지나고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이스라엘로 빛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